자, 안녕하십니까. 채종문입니다. 이번 번호는 18번 I caught five fish yesterday. 아, 짧네요. I caught five fish yesterday. 자, 1번은 자, 나는. 자, 이 caught란 단어는 2번 caught는 caught. 아, 그러네. 이거 catch란 단어죠. catch. 잡다. 이 단어가 있는데 원래 이 잡다에 대한 과거형은 catched 이러면 딱 좋을 텐데 이놈은 또 caught로 바뀌어 있네요. caught. 뭐 이런 놈 가끔 있습니다. 뭐 한번 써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five fish인데 five는 다섯이고 1부터 100까지 영어 쓰시라고 숙제 내줄까요? 자, five는 다섯. 그 다음에 fish란 단어는 요즘에는 보니까 fish가 s나 es가 붙어 있는 것도 있어요. fishes가 있고 fish 쓴 사람도 있고. 왜냐하면 원래 물고기라는 건 바다에서 뭐 셀 수도 없는 양이 쉽게 지나가잖아요. 그거 언제 세고 있어요. 그래서 fish 그렇게 써서 한 마리여도 fish, 많아도 fish. 근데 요즘에는 이제 양어장도 있고 뭣도 하고 앞뒤 뭐 수족관도 있고 보니까 한두 마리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a fish, two fishes 이렇게 쓰는 건데 언어는 이제 그때그때 시대상을 반영하는 거니까. 자, yesterday는 yes. 아, 그거하고 상관없네요. 아, yesterday. 어제랍니다. 어제. 보니까 단어가 어렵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공부하실 거는 뭐냐? 우리 catch란 단어가 있다. catch는 잡다라고 그랬죠. 잡는데 뭘 잡아야지? 라는 의식구조를 가지시고, 그죠? 잡는데 뭘 잡을까? 그 다음 여기는 잡는데 언제 잡나? 요 정도까지만 나와 있네요. 다행히 이 뒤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갖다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쭉. 이제 실력이 여러분이 이제 생기시면 갖다 붙이고 붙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 누가, 내가, I. 자, 뭐 했습니까? 잡았다. caught. 뭘 잡았나요? Five fish. 선생님 꼭 다섯 마리 물고기만 잡아야 됩니까? 아니요. 뭐 잡을 수 있는 거 다 잡으세요. 뒤에다가. 자, 그럼 잡았는데 언제 잡았나요? 어제, 어제에, 요렇게 했네요. 어제에, 어제, yesterday. Okay. I caught five fish yesterday. 자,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